어떻게 1억 이상 싸게 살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신건으로 나왔을 때 시세보다 한 7천만 원 정도 싼 거. 자, 시세보다 8억이 싸요. 여러분들 돈 있으면 무조건 하세요. 오늘의 썸네일 내용이죠. 1억 이상 버는 방법. 경매가 싸다고 해도 어떻게 하면 1억을 벌 수 있을까? 뭐 쉬운 방법은 아니죠. 1억을 벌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금액 자체가 크기 때문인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 경매 투자로 1억 이상을 벌기 위해서 딱 떠오르는 게 <laughs> 막상 하려니까 안 나오시죠? 근데 이제 이 경매 시장이라는 것 자체가 일반 부동산 시장과 다르죠. 뭐가 달라요? 우리가 경쟁이 적은 곳에서는 경매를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한다면 1억 이상 벌기 위해서는 뭐예요? 1억 이상 싸게 사면 됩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지금 현재 시장에서 3억에 팔리는 물건을 2억에 내가 산다면 그러면 1억 이상 바로 팔아도 1억 이상 벌 수가 있죠. 이런 데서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1억 이상 싸게 살 수 있을까요? 뭐 우리가 물건을 검색하고 어떤 종류를 하고 어떤 지역에서 하고 뭐 이런 것도 방법이 있겠지만 경쟁이 심하지 않은 물건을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이제 경매에서의 특징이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뭐 유치권, 법정지상권, 지분 이런 특수 물건들을 노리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니면 권리가 서류상에는 권리가 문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은 아무 문제 없다든지 뭐 요런 일반적인 초보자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못 들어오는 이런 물건을 특별하게 찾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1억이라는 돈을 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건데 그게 어떤 거냐면요. 바로 감정평가가 오래전에 된 물건이 신건으로 나왔을 때 이 물건도 경쟁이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좀 특수물건도 할 수 있다, 뭐 그 정도의 내 능력이 된다, 그럼 그런 거 하셔도 되지만 우리가 그렇지 않은 분들이 제 라이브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초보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예요. 감정평가가 예전에 뭐 2년 전, 3년 전에 됐는데 그 물건이 갑자기 신건에 딱 나왔을 때 이런 곳에서 우리가 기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경쟁이 적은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 시세와의 괴리가 있죠. 그러니까 우선 감정가 자체가 경매를 진행할 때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라는 걸 하죠. 근데 이게 아무리 감정평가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전문가스럽게 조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과 차이가 처음부터 날 수도 있습니다. 감정가 자체가 시세랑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됐는데 감정평가된 지 2년, 3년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갭 차이가 더 많이 생길 수가 있겠죠. 시간이 지나면서 보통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세와의 차이에서 우리가 수익을 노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쟁률이 낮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정평가 금액이 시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1차부터 도전하는 사람이 별로 없고, 그리고 신건에 이렇게 나온 물건들은 14일 뒤에 첫 매각기일이 잡혀서 매각이 진행되기 때문에 딱 도전할 수 있는 기간이 14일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하면 사람들의 눈에 많이 띄게 되니까 경쟁이 높아지죠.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진 감정평가가 된 지도 오래됐고, 그리고 신건으로 나온 물건, 이런 것들이 경쟁률이 자연스럽게 낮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확률이 높아진다. 자, 먼저 검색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려야죠. 여기 경매 검색, 이제 탱크옥션 경매 정보지를 보면 경매 검색을 할 수가 있죠. 여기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항목들을 우리가 보고 그 항목들을 체크를 하면서 검색을 좀 달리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감정 시점이 1년 이상 지난 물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표시하면 돼요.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표시되면 지금 현재 시점보다 감정평가가 1년 이상 지난 물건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요걸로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감정이 1년 이상 된 물건 중에 눈에 띄게 시세 차이를 팍 알 수 있는 부동산 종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아파트, 오피스텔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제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좋아하니까 아파트만 체크를 할게요. 여기서 아파트가 아니라 만약에 빌라, 다가구 이런 걸 본다면 그 시세 차익은 더 크게 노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몰라요. 시세가 얼마나 싼지를 몰라. 근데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아파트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딱 보면 공감이 갈 수 있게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게 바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대표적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아파트를 보고 누르면 전국에 감정평가가 1년 이상 지난 이런 물건들이 1200개나 돼요. 전국에 엄청 많죠. 네. 이런 물건 중에 1200개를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왜냐면 이렇게 유찰이 한 번 이상 된 물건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 유찰 횟수를 누르면 이렇게 신건들만 나옵니다. 신건들만.
신건들을 노리는 거죠. 그럼 여기 보면 어때요? 사건 번호부터가 이렇습니다. 2021 타경 46200 평택 청북읍에 있는 아파트 3억 2천 시작하는데, 요게 이제 84 타입 요거 한번 바로 금액을 보면은 이게 3억 2천인지 4억인지 아니면 시세가 2억인지 이런 걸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안에 한 3억 6천 정도 이상이라면 1차부터 들어가도 되죠. 그러면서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남들보다 경쟁 적은 곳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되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제가 미리 뽑아놓은 거 두 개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 물건을 시세보다 한 7천만 원 정도 싼 거. 네, 서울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힐스테이트 1차. 네, 이 아파트가요, 6억 4,700에 이제 한번 처음 진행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유찰 1이라고 써있는데 지금 100%로 진행하죠. 이게 이제 히스토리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706호, 건물 면적은 59 타입. 여기 보면 이렇게 23년 11월 달에 감정평가돼서 1차로 진행을 했어요. 근데 한번 유찰됐다가 누군가가 낙찰을 6억 1,300에 받았는데, 이게 불허가 결정이 나면서 이게 1년 반이 지나서 다시 신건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건에 표시가 된 거예요. 유찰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처음 가격으로 진행하니까 신건으로 나오게 된 건데, 요 물건, 그래서 결국에는 똑같이 신건처럼 나온 거고요. 그리고 감정평가는 2년 전에 했던 내용이고, 그리고 이렇게 불허가가 됐다는 이유가 또 있으니까 어때요? 초보자들이 이 물건을 보더라도 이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까지도 할 수 있는 물건이라는 거죠. 근데 이 물건은 전혀 권리적인 문제가 없습니다. 건물 등기를 보면 소유권 보존 등기, 다음에 근저당, 근저당, 근저당 이렇게 설정돼 있고, 그 중에 가장 빠른 우리은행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죠. 그리고 이 말소 기준권리 뒤는 낙찰받게 되면 다 소멸해요. 그래서 등기상 인수할 권리 없고요. 그리고 말소 기준권리보다 빠르게 전입한 임차인 없습니다. 소유자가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제가 추가적인 정보로 말씀드리면 이 매각 불허가 난 게 이 소유자가 어떻게든 이걸 안 뺏기고 싶어서 매각 불허가 결정을 나게끔 이의 신청하고 한 걸로 서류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럼 오늘 중요한 거, 이 6억 4,700이 싼 금액인지 중요하죠. 그럼 여기 다시 한번 106동 706호 건물 면적 59 타입 전용 18평 이 물건을 보겠습니다. 시세 매매만 바로 보면요. 제일 저렴한 59 타입, 이게 아까 그 전용 18평이죠. 예, 제일 저렴한 게 7억부터 시작합니다. 110동. 근데 몇 층이에요? 1층. 비선호 타입이죠. 비선호층. 그러다 보니까 보통 1층은 그 중층 또는 로얄층에 비해서 10에서 15% 정도가 더 싼 경향이 있는데 얘는 7억부터 매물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2층, 2층도 저층이죠. 오히려 2층이 1층보다도 더 비선호하는 이런 타입인 곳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7억 2천, 그리고 1층 7억 2천, 이런 식으로 중간층 7억 2천, 이게 이제 좀 그나마 비슷하게 우리 물건 나오는 건데, 지금 우리가 진행하는 게 얼마예요? 이건 이제 시장가니까 실거래를 봐도요. 같은 타입 보면은 25년 7월, 8월 다 7억 3천, 7억 6천 5백, 7억 2천 300, 다 7억 2천 이상의 거래들이 됐어요. 우리 건 7층이니까 그 이상 거래될 게 제가 봤을 때는 명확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저렴하게 나온 것들은 또 이렇게 세가 전세 이런 것들이 끼어 있는 상태여서 저렴하게 내놓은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낙찰받게 되면 세 끼어 있는 게 아니죠. 바로 실입주가 가능한 물건이기 때문에 우린 조금 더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죠. 이런 것만 대략 보더라도 지금 진행하는 1차 가격이 싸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을 검색하고 찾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서 알겠지만 어렵지가 않죠. 예, 진짜 쉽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 더 볼게요. 요게 이제 진짜 대박인데요. 여러분들 돈 있으면 무조건 하세요. 돈 있으면. 자, 시세보다 8억이 싸요. 8억. 그게 어떤 물건이냐? 여러분들 이름만 들어도 아실 겁니다. 이름만 들어도 그 유명한 서울 송파구 잠실동에 있는 리센츠. 네, 많이 들어보셨죠? 네, 지금 전용 84 타입, 국민평형 타입이고 30평형 물건입니다. 네, 지금 감정이 24억에 됐고 그게 1차에 24억 9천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이러면 우선 24억짜리를 할 수 있는 사람조차 많지 않아. 거기다가 감정평가가 1년 이상 된 거를 본 사람도 많이 없고, 거기다가 1차로 신건에 진행하는데, 자, 이제부터 얼마에 입찰을 할지가 중요하죠. 근데 1차니까 많은 사람들이 안 보겠는데, 요게 또 층도 보세요. 11층. 나쁘지 않죠? 네이버 부동산으로 바로 보겠습니다. 5,500세대의 아주 대단지의 아파트고, 송파구 잠실동 하면은 뭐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죠. 그리고 지어진 지는 17년차, 아주 오래되지는 않은 이런 타입이고, 소형부터 대형까지 여러 가지 타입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물건, 경매 물건과 같은 사이즈의 타입이 33억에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시장가 한번 볼까요? 시장가? 네, 이게 109 타입, 이게 30평형이거든요. 매매만 자, 저층이 33억부터 33억 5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또 세가 낀 것도 있고 안 낀 것도 있고 막 그러겠죠. 예. 그래서 결국에 매물은 33억부터 있다. 거래도 보세요. 거래. 와, 소형 타입이 거래 이렇게 많은 거 보셨어요? 뭐 거래가 안 된다 안 된다, 뭐 627 대책 그런 걸 다 피해갑니다. 뭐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아, 그래도 거래가 되는 곳은 된다. 30평형 보세요. 지금 109 타입 하나만 봤거든요. 그 중에. 자, 이만큼씩 거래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안 좋은 시장 분위기 속에서 잠깐 내려왔다가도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 야, 이런 데를 사야죠. 최근에 8월 달에 33억의 거래가 찍혔고요. 그 다음에 뭐 잠깐 31억 8천짜리도 있고 32억짜리도 있지만 대부분이 33억을 넘었습니다. 뭐 물론 층이 고층이면 더 많이 받겠죠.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진행하는 물건이 24억 9천, 예, 계산하기 쉽게 25억이라고 하면요, 시장가 33억입니다. 자, 8억의 차익이 나는 이 물건이 1차에 나왔어요. 자, 권리의 문제 있냐? 봐봐요. 임차인 없고요. 임차인 인수할 거 없고, 소유자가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등기를 보면 소유자가 뭐 지분으로 바뀌고 바뀌고 뭐 했는데 결국은 여기까지는 소유자고, 그 다음에 근저당, 임의경매, 가압류, 가압류. 그래서 제일 먼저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이것도 낙찰받게 되면 이 근저당권 포함 모든 권리 소멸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거는 21년도에 근저당을 이 한국투자저축은행을 통해서 받았는데, 이게 1금융에서 이렇게 조정대상 지역인 이 송파구 안에 있는 아파트 대출해준다 그러면 무주택자여야 50% 대출해주고 생애 최초여야 최대 80%였고 627 대책하면서 이제 6억까지 낮춰졌지만 어쨌든 그건 1금융 얘기였고요. 이런 저축은행이나 뭐 P2P 막 이런 걸 이용하면 이렇게 대출도 많이 해준 거예요. 지금 여기 근저당권 금액이 26억이면요. 원금이 한 20억에서 한 21억 정도는 해줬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자까지 안 갚아서 이자까지 얹어가지고 지금 22억 3천을 청구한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지금 시점에 더 가격이 올랐으니까 낙찰받고 대출 받으면 이만큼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소득이 있다면 대출 받을 수도 있겠죠. 물론 지금 627 대책 때문에 가계대출은 6억으로 막혀 있지만 뭐 사업자 대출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용하면 또 가능을 할 겁니다. 예. 금리가 좀 비싸서 그렇지. 어쨌든 이런 것도 우리가 참고해 볼 만한 포인트고요. 33억의 시장에 나와 있고 세대수가 5,000세대가 넘어서 거래가 잘 되는 이 아파트. 이거는 그냥 사서 바로 팔아도 돼요. 물론 양도세 중과를 받습니다. 여기는. <laughs> 여기는 바로 팔면 77% 내야 돼요. 내가 만약에 이 금액에 최저가에 25억에 받았다. 매도 차익이 8억이잖아요.
그 1년 안에 바로 팔아서 77%를 내더라도 그럼 내 수익이 얼마야? 한 20% 수익 난다고 해도 8, 2, 16, 1억 6천 버는 거예요. 여기에서 뭐 대출을 받고 여러 가지 잡종 비용들을 또 계산하면 더 당연히 줄겠지만 그냥 이론적으로 이렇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싸게 나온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33억의 시장가인데 이런 물건을 도전한다면 여러분 얼마에 입찰하시겠어요? 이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낮게 쓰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많이. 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1억 남긴다, 2억 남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낙찰 받을 것 같고요. 아마 그렇게까지 높게 쓰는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아마. 한번 지켜봐야겠지만. 그리고 제가 찾은 물건이 사실은 두 개가 더 있는데 이 두 개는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 끝나면 저희 위더스 경매 카페, 저희 부동산 카페의 요 내용과 저 경매 사건 오늘 소개해드린 두 개, 그리고 아직 설명 안 드린 두 개가 더 있거든요. 그거까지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거는 하나는 6천만 원이 싸고 하나는 또 3억이 싼 거 이렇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거 못 찾겠다 그럼 그 중에 하나 골라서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방송에 나갔다고 해서 그거는 싫다 하면 제가 오늘 찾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쉽게 한번 1억 이상 버는 목표, 1억 이상 버는 걸 목표로 여러분들이 도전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경매는 규모와 상관없이 확실하게 싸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투자 위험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죠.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도 싸게만 사면 수천만 원은 더 쉽겠죠. 수천 수억을 싸게 살 수 있는 이 부동산 경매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런 물건 여러분들이 혼자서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말고 저와 함께 매일 아침 20분씩만 이렇게 라이브 방송 보셔도 차근차근 경매를 배워나갈 수도 있고요. 뭐 물론 이렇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싫다, 빨리 배우고 싶다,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저희 위더스 경매 평생 회원반도 있죠. 9월반도 평일반은 마감됐고 주말반만 남았습니다. 주말반도 지금 자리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상담은 무료입니다. <laughs> 그냥 상담 받고 뭐 안 하셔도 좋으니까 이런 게 있구나, 위더스에서 이렇게 하는구나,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고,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채팅창 보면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